할아버지가 하람이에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많은 자손을 주겠다는 약속을 이루어 주셨단다. 하나님은 멋진 분이에요.
하람이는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아빠가 예성이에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해 주셨단다. 하나님은 대단하세요.
예성이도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엄마가 안나에게 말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면 약속을 이루어주겠다고 하셨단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게요.
안나는 다짐했어요. 우리도 약속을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해요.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무더운 팔월이 계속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너무 덥죠? 전도사님도 너무 더워가지고 에어컨 밑에 이렇게 꼼짝 않고 있고 싶지만 또 감기에 걸릴까봐 무서워요. 우리 친구들도 건강 잘 챙기면서 팔월 재미있게 보내요. 오늘은요, 삼십사 과 약속을 이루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해요 라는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말씀 읽어볼까요? 하나님, 약속을 이루어주셔서 감사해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을 이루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이루어주시는 분이에요. 우리도 약속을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친구들 되어요. 자, 질문 한번 나눠볼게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에게 이루어주시는 약속은 뭐가 있을까요? 우리 가족마다 하나님께서 어떤 약속을 이루어주셨어요? 어, 전도사님 가족은요, 아빠가 하나님을 너무 잘 믿을 수 있도록 우리 전도사님이 어렸을 때부터 기도했는데요. 지금은 전도사님 아빠가 정말로 예배를 잘 드리시고 교회도 열심히 다니세요. 전도사님 가족에는 이런 약속을 하나님이 이루어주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부모님과 함께 하나님께 우리 가족을 위한 약속을 한번 해보아요. 두 번째, 우리 같이 찬양하자. 어린이가 좋아하는 찬양을 불러요. 요즘 우리 친구들 어떤 찬양을 제일 즐거워해요? 알고 있나요? 찾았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찬양 한 곡을 꼭 같이 한번 불러보세요.
우리 친구들 가진 가정공과 맨 뒤에 뭐가 있어요? 맞아요. 스티커가 있어요. 여기에 삼십사 과 음표 스티커를 떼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붙여주어요. 뒤로 한번 넘겨볼까요? 말씀 콩콩 예술놀이터 함께 해보아요.
예술 놀이터. 약속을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해요. 이는 그들이 그의 율례를 지키고 그의 율법을 따르게 하려 하심이로다. 할렐루야. 시편 백오 편 사십오 절 말씀. 짜잔! 네모 친구, 세모 친구, 동그라미 친구야. 파랑이는 넓고 깊고 든든한 소리로 찬양해. 노랑이는 뾰족뾰족 높은 소리로 찬양해. 빨강이는 둥둥둥 동그란 북소리로 찬양해. 오늘 그림에서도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어떤 소리가 들릴까? 오늘 그림은 칸딘스키의 노랑, 빨강, 파랑이라는 그림이야. 어떤 색깔들이 보여? 이번에는 어떤 모양들이 있는지 볼까? 기다란 직선, 구불구불 곡선, 그리고 동그라미, 세모, 네모 여러 가지 모양이 보여. 칸딘스키는 색깔과 모양마다 독특한 소리의 느낌이 담겨 있다고 생각했어. 칸딘스키의 그림을 보며 이건 어떤 소리일까 상상해보면 재미있겠지? 이제 화면을 잠시 멈추고 부모님과 함께 속닥속닥 그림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이야기를 나눈 후 다시 화면으로 돌아와 주세요. 오늘은 노랑, 빨강, 파랑 소리 북을 만들어 찬양할 거예요.
오늘의 준비물은 뚜껑이 있는 플라스틱 그릇, 쌀, 콩, 색종이, 그리고 가위. 오늘의 음악은 핸델의 메시아 중 할렐루야예요. 가사에 할렐루야가 나오는데 이것은 하나님을 찬양해요 라는 뜻이에요. 오늘은 소리나는 북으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해요. 뚜껑이 있는 플라스틱 그릇에 쌀, 콩을 넣고 노란 세모, 파란 네모, 빨간 동그라미를 붙여서 소리나는 북을 같이 만들어봐요. 칸딘스키 그림에는 여러 가지 소리를 표현한 색깔과 모양 친구들이 있어요. 노란 세모 소리는 어떤 소리일까요? 북을 위에서 빠르게 흔들어봐요.
파란 네모 소리는 또 어떤 소리일까요? 이번에는 북을 천천히 아래로 내려보아요. 빨간 동그라미는 또 어떤 소리일까요? 둥둥 손바닥으로 북을 쳐봐요. 이번에는 자유롭게 소리 내볼까요? 친구들 자유롭게 흔들어봐요. 노란 세모 소리. 이번에는 파란 소리. 노란 세모. 이번에는 빨간 북소리를 내볼까요? 이번에는 자유롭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우리도 매일매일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찬양해요.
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삼십사 과 공과 만들기를 해보아요. 같이 준비할 것이 꽤 많이 있는데요. 먼저 삼십삼 과 공과 만들기, 공과 스티커, 그리고 풀, 테이프, 색연필, 사인펜도 괜찮고요. 그냥 펜도 괜찮아요. 그리고 색깔 접시를 준비해 주세요. 색깔이 없으면 그냥 일회용 접시도 괜찮아요. 함께 준비해 주세요. 있던 걸 써도 괜찮아요. 전도사님도 예전에 썼던 걸 쓰려다 보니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데요. 구멍 뚫지 않아도 됩니다. 전도사님은 이 접시만 있어서 쓰는 거예요. 그럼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먼저 공과 만들기를 한번 뜯어볼게요. 동글동글 우리 친구들 같이 한번 뜯어봅시다. 음, 동글동글.
조심조심해서 뜯어보아요. 아주 큰 동그라미네요. 자동차 바퀴 같기도 하고 맛있는 피자 같기도 하고. 짜잔! 이렇게 다 뜯었다면요. 먼저 여기 핑크색 만들기판에다 우리 삼십사 과 공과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그리고요, 색연필로 이름을 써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한번 써보세요. 전도사님이 지금 거꾸로 써서 이렇게 못 쓰는 거라고 맨날 얘기하죠. <laughs> 네. 자, 이렇게 했다면 이제는요, 접시에다가 붙여줄 건데요. 우리 색깔 접시를 뒤로 돌려서 뒷면에다가 풀로 여기를 가운데다가 붙여줄게요. 풀로 풀칠을 해서 공과 만들기를 뒷면에 붙여줄게요. 가운데다가 요렇게 붙여주세요. 하나, 두 개가 있죠? 하나 더 붙여주겠습니다. 짜잔, 요렇게 꼭꼭꼭 눌러서요. 이렇게 붙인 후에는요, 우리 두 개의 접시를 마주보게 접, 겹쳐주시고요. 우리 테이프로 두 개를 붙여줄게요. 모서리마다 우리 친구들 테이프로 요렇게 붙여주세요. 요렇게 붙여주세요. 총 네 군데를 붙여야 잘 안 떨어질 거예요. 꼼꼼하게 붙여줄게요. 우리 친구들이 편한 대로 붙여주세요. 두 개가 떨어지지만 않으면 됩니다. 자, 자, 이렇게 다 붙였다면요. 이렇게 드럼처럼 손으로 이렇게 때리면서 찬양을 하는 거예요. 찾았다, 찾았다, 하나님 나라. 이렇게요. 자, 이렇게 찬양할 수 있는 악기를 함께 만들었으니요. 우리 친구들 약속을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을 늘 찬양하는 친구들 되어요.
전도사님 기도로 오늘 공과 마칠게요. 같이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해요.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무더운 팔월 가운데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가정공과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같이 말씀을 나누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억하는 저희가 되기 원합니다. 아브라함 때부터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어 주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전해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전하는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언제 어디서나 기쁘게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